그림책 읽다가 챕터 북 올라가는 거는 그나마 빨라요. 1점에서 뭐 2점, 3점까지는 뭐 해볼만한데 이러는데 3점 올라오고 나서부터는 참 속도가 안 나요.
그쵸, 그쵸.
챕터 북으로 넘어가고 나서는 이게 진짜 중요해요.
영어책 읽기의 핵심, 제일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뽑자면 뭐가 있을까요?
하나만, 진짜 하나만 말하면 좋아하는 책을 찾는 거. 좋아하는 책을 찾아야 시작이 되고 이어지는 게 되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책을 찾아야 한다는 거는 발품을 정말 많이 팔아야 하는 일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엄마가 해줘야 될 거 단 한 가지는 단계별로 좋아하는 책 찾아주기. 그래서 그걸 하는 방법을 조금 말씀드리면 일단 책이 많아야 돼요. 근데 그거를 다 사야 된다는 뜻은 아니고 영어도서관 저희 말고도 많고 공립 영어도서관도 많고 그래서 그런 데 자주 가셔서 좀 다양한 책에 노출시켜보고 거기서 뭔가 아이의 취향을 좀 파악하는, 이건 그냥 꿀팁인데 광고 아니고 <laughs> 네, 웬디북 상단 메뉴에 보면 AR 레벨이 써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파악을 하셔야죠.
그래서 그걸 누르면 레벨별로 책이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아이가 혼자 읽을 수 있는 책을 웬디북에서 검색을 하세요. 그러면 그 책의 AR 레벨이 떠요. 그 AR 레벨 근처에서 책을 고르면 되는 거예요.
그 레인지 안에서.
영어 도서관에서 책 추천해주듯이 아이의 AR 레벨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책을 골라줄 수 있죠.
반대로 또 추천 도서라고 해서 읽어봤더니 우리한테 안 맞는 책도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기본적인 그런 건 있어요. 여자아이들은 뭐 핑크, 공주, 요정, <laughs> 무지개, 유니콘.
맞아요.
그리고 남자아이들은 로봇, 뭐 게임, 액션, 맞아요.
액션, 어드벤처.
뭐 히어로물 이런 거.
어머님들 이런 질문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대체 몇 권까지 읽어야 돼요? 이렇게 숫자로 알려드리면 훨씬 이해하기 쉬우시니까.
아, 네. 어른들도 사실 책을 평생 살면서 읽는 것처럼 아이들도 그냥 계속 읽는 거예요.
읽죠?
그래서 어딘가 끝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놓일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조바심이 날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특히 영어책 읽기에 몰빵한다 싶을 정도로 네, 시간 꾸준함이 진짜 중요한 것 같고 그걸 숫자로 표현을 하자면 3개월에 100권 정도?
숫자가 아니라 기간으로 생각을 하셔라. 3개월에 100권. 그러니까
그건 그림책 기준. 챕터 북으로 하면 3개월에 50권 정도를 말씀을 드리는데, 말씀드리면 네, 맞아요.
하루에 한 권 정도.
100권 하면 <gasps> 하는데 하면 되고, 맞아요, 맞아요.
주말에도 2권 읽고.
하루에 한 권이면 되거든요. 그게 100권이 아니고 100번도 괜찮아요.
오, 더 좋네요.
한 책을 3개월 동안 계속 읽어도 돼요. 그림책도 그렇고 챕터 북도 그렇고 반복하면 할수록 아이들이 읽기 유창성이 늘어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책이 몇천 권 있어야 영어책을 읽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좋아하는 거 한 권씩만 도서관에서 확인하고 사서 모아가지고 집에서 계속 반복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단계별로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은데 Shrimp and Piggie.
시작 네. 너무 유명한 작가분이셔가지고.
네, 5세부터 초등학교 2, 3학년 친구들도 여전히 좋아하는 책이고 글밥은 요 정도예요. 저희 도서관에서도 초등학교 2, 3학년 이미 챕터 북을 읽고 있는데도 굳이 이것만 계속 읽는 애들이 있어요.
이게 웃기거든요.
네, 그럼 이제 엄마들이 아, 도대체 언제까지 <laughs> 선생님 언제까지 이런 이 애기 책을 읽고 있어요 하는데 사실 그렇잖아요. 쉬운 거여도 달달 외우면 그게 완전 학습이 되는 거예요. 이거 오래 본다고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플라이 가이.
그쵸.
여기서부터는 집중 듣기 연습을 하면 돼요. CD 듣고 따라 읽는 연습을 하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다 있죠. 더럽고, 냄새나고,
맞아. 똥, 콧물 <laughs> 막 이런 거. 플라이 가이까지 잘 읽었으면 그 다음에 챕터 북으로 넘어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챕터 북을 시작하는 시리즈로는 헤더쌤도 추천 많이 해주시는 Press Start.
얼리 챕터.
그림이 일단 너무 재밌고 게임 내용이어서 남자아이들 여자아이들 상관없이 좋아하고 그림이 많다 보니까 약간 글씨가 조금 많아져도 부담이 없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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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아이들이 책에 손이 많이 된 느낌이 <laughs> 드는 책이에요.
맞아. 너덜너덜 거리는. 그림책 읽다가 챕터 북 올라가는 거는 그나마 빨라요. 1점에서 뭐 2점, 3점까지는 뭐 해볼만한데 이러는데 3점 올라오고 나서부터는 참 속도가 안 나요.
그쵸, 그쵸. 그쵸. 글밥이 이제 많아지는 시기죠.
그래서 오늘 대표적인 책만 소개시켜 드리긴 할 거지만은 챕터 북으로 넘어가고 나서는 같은 레벨에서 많이 읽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레벨을 올리는 거에 집중하시기보다는 그냥 다독하는 데 조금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고 Press Start 다음에 읽을 걸로는 요거 Horrid Henry.
다양하게. 맞아요, 맞아요.
글밥이 많지 않은데 점차 늘려가기 괜찮고 2점대에서 조금 묵히다가 <laughs> 3점대에 올라가면 아이들 너무 좋아하는 Dragon Masters.
맞아요. 드래곤 마스터.
3점대부터는 이제 거의 흑백책으로 넘어가고 글밥도 10줄 정도?
맞아요. 맞아요. 등장인물도 좀 많아지고 서사도 생기고.
이때 되면 이제 엄마 아빠가 아 그래 너가 나보다 <laughs> 영어를 잘하는구나 하고 맞아요.
<laughs> 아니, 인정하시는
인정을 해주시고 이제 나의 품을 떠나서 하산하거라 해서 이제 집중 듣기로 완전히 넘어가는 시기예요.
<laughs>
제가 한 권밖에 소개를 못 해줘서 오해하실까봐 <laughs> 한 권만 읽고 넘어가면 네, 아닙니다. 많이 그림책에서 1년, 챕터 북 2점대에서 1년, 3점대에서 1년.
그쵸. 사실은 1년씩 가는 시간이긴 하죠.
네, 맞아요. 1년씩은 최소 묵혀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챕터 북을 3점대 후반, 4점대까지도 잘 읽었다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소설로 엄마들이 기대하고 기대하는 소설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때는 로알드 달이 참 소설로 시작하기 좋은데 이 Fantastic Mr.
맞아요.
Fox가 그래도 로알드 달 소설 중에는 난이도가 조금 낮고 스토리도 근데 이제 난이도에 비해서 되게 괜찮고 진짜 영어책이에요.
맞아요.
<laughs> 검색해보시면 로알드 달 이번에 컬러판이 나와 있어가지고 그림이 이렇게 컬러니까 아이들이 훨씬 보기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역시나 CD로 듣는데 이쯤 되면 이제 한 권이 뭐 1시간, 2시간 되기 때문에 맞아요.
빈도수는 좀 줄어들겠네요.
챕터 북 단계가 올라가면서 좀 엉덩이 힘을 기르고 CD로 차분히 앉아서 들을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면 좋고, 뭐 로알드 달 올라갔으면 그때부터는 찰리 앤 초콜릿 팩토리도 읽고.
영화로도 나와 있죠.
맞아요. 읽고 나면은 비슷한 이제 5점대, 6점대 소설 읽으면서 나중에는 해리포터 읽을 준비까지 하면 영어 끝.
<laughs> 정말 그렇게만 된다면 사실 걱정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들리는 이야기들 때문에 조급하게 되고 우리 아이가 늦은 거 아닌가, 책을 띄엄띄엄 읽다가 부실공사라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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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왜 3점대에서 1년 지체가 되죠? 1년 반이 지체가 되죠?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원래 3점대는 1년 반 정도 걸리잖아요. <laughs> 빨리 영어책 읽는 것도 이제 진도라고 생각하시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레벨 상관없이 그냥 계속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 우리 아이가 어떤 단계에 있든 뭐 늦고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레벨에 맞는 책을 추천해주고 거기서 좋아하는 책 찾아서 읽고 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이걸 그냥 계속 무한 반복하면은 언젠가는 충분한 수준에 다다르게 돼 있고, 엄마가 봐주기에는 어떤 교재보다 영어책 읽기로 그걸 끌어주는 게 좀 더 수월한 것 같아요.
와우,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주로 챕터, novel 위주였어가지고 이렇게 그림책의 대표 <laughs> 강자라고 할 수 있는 전문가 선생님 모셔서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음. 음. 네.
어머님들께 유용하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